아니 된다고 하셨다고!
누가?
이거 광고주분께서 자꾸 해봤겠지.
해봤대?
좀 덥다, 야. 아, 그걸 너는 먹는 거 안 먹냐?
먹는 거면 환장을 해가지고. 아, 아파. 저녁 뭐 먹을 거야?
나 그냥 시켜 먹자.
엄마 요즘 요리 너무 안 하는 거 아니야? 나 엄마 요리 안 먹은 지 좀 된 거 같은데. 나도 엄마의 손맛 좀 느끼자. 그게 평소 해줄 때는 잘 못 느끼는데 안 해주다 보니까 조금 그립다.
그러냐?
어. 배달 음식이 왜 질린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 엄마 거보다 맛있거든? 뭔가 인스턴트 식품 먹는 느낌이야. 엉덩이 좀 치워봐. 답답해 죽겠어. 굳이 여기 엉덩이 걸쳐가지고 지도 불편하면서.
그랬지?
아빠도 배달 음식 이런 거 시켜 먹으니까 질려한다고. 근데 아빠는 내, 내가 해준 음식을 더 잘 먹는 것 같긴 해. 엄마, 내가 엄마보다 요리 좀 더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건 아니지. 엄마가 그래도 나이가 몇 갠데.
나이랑 무슨 상관이야. 요리.
엄마가 그동안 한 게 몇 개냐?
엄마 요리도 살짝 타고나는 게 있는 것 같아. 아빠 내 거 엄청 잘 먹는다니까? 막 그렇게 투정 부려도. 실제로 엄마 요리랑 내 요리 갖다 놔도 아빠 내 거도 잘 먹을걸?
야, 야, 아빠랑 엄마랑 산 지가 삼십 년이 넘었어.
그럼 무슨 상관이야?
야, 당연히 아빠는 엄마 음식, 엄마 음식에 길들여졌기 때문에 엄마 음식을 먹지. 네 음식을 먹겠냐?
이백만 원 내기 할래?
어, 하자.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식사를 시작을 하고 이 음식 중에 뭐가 제일 맛있는지 두 가지를 선정해보라고 한 다음에 거기에 엄마 음식이 더 많은지 내가 내 음식이 더 많은지 보는 거지.
몇 가지나 해야 되는 거야?
엄마 두 개, 나 두 개. 이백만 원 좀 볼까? 백만 원.
응, 응, 그래, 백만 원.
응, 백만 원. 엄마 되게 자신만만하다. 엄마 요즘 레시피 진짜 진짜 잘 나와. 이거 내가 했어 이런 거 절대 티내면 안 돼.
뭔 쪼잔하게 뭐 그렇게 할 필요도 없어.
엄마 나중 가서 아빠한테 뭐라 하면 안 돼? 엄마 거 안 골라줬다고?
해야지.
좋아.
배신이지.
하염. 오늘은 엄마와의 요리 대결. 쉐크. 쉐크. 오늘 제가 할 요리는 잡채와 뭐더라? 오늘 제가 할 요리는 잡채와
어, 뭐지? <laughs> 내가 아까 사왔는데?
아, 오늘 제가 할 요리는 잡채와 콩불입니다.
콩불이야?
어.
씨, 내가 좋아하는
그리고 엄마가 할 요리는 난 모르겠어요. Whatever.
하수랑 고수의 차이가 뭔지 아냐? 뭐. 고수는 집에 있는 걸 충분하게 이용을 해서 시장 볼 필요가 없어. 어이가 없네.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몇 개 써야 되는데?
엄마, 하수와 고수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뭔 줄 알아? 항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야. 이제 와서 해동하면 뭐해. 시간 낭비지. 나처럼 이미 이렇게 다 해동이 되어 있어야지. 어, 내, 내 삼겹살 어디 갔어?
어, 이거, 이거였냐? 어, 저기다 따로 먹으려고 저쪽에 해놨지.
와, 진짜. 와, 진짜 치사하다. 양, 양파 어디였지?
양파 있는 걸 좀 쓰지. 또 맨날 새 거 가지고 사오고 또 사오고.
엄마는 그런 물러진 거 써. 나는 아빠를 위해서 신선한 야채를 쓸 거니까. 나 그거 써야 되는데?
아, 딴 거 써. 냄비 딴 거 있잖아.
딴 게 뭐가 있어? 나 저거 딱 쓰려고 그랬는데. 양파 신선해 보이죠? 음식은 모든 게 다 이 재료의 퀄리티에서 시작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양파 하나를 쓰더라도 신선하고. 아, 나도 좀 쓰자.
야, 너 지금까지 저쪽에 썼잖아.
아니, 나 이것 좀 씻어야 돼.
아니, 나 씻어야 돼.
아, 아, 나 이것만 씻으면 돼.
정리를 좀 하면서 해. 너는 어디로 놓고 하냐?
나중에 다 쓸라고 꺼낸 거야.
저 조그만한 거 어디 비켜.
아, 뭐래.
조만 꺼내게.
아, 나 이거 씻어야 된다니까. 아, 김치 상한 거 아니야?
너 묵은지라는 거 못 들어봤니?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게 김치야.
안녕하세요. 아빠가 고기 좋아한다 했잖아, 이제. 그럼 고기를 해줘야 어? 잘 먹지. 청양고추 그게 다야?
왜?
아니, 다냐고 나 써야 돼.
이천 원.
아, 진짜.
어, 이거 파하고 좀.
아, 진짜. 근데 뭘 보여줘, 아, 이 고추 왜 이래? 이거 꽈리 고추야? 아니, 내 거는 싱싱한데, 씨. 이 고추가 이상해요. 우리 음식물 쓰레기 공유하지 말자. 내 음식물은 내가 버린다.
쓰레기도 이제 쓰레기도 뭐 두 개 되려고 그러냐? 뭐야?
응?
여기 있던 음식물 쓰레기는 어디 갔냐?
그것도 오래돼가지고 처리했지.
아니 그러면 대체품을 갖다 놔야 될 거 아니야.
응, 대체품 여기 있잖아.
어떤 거?
근데 내 거야.
우리 집에 네 거가 어딨어?
내가 가져왔으면 내 거지. 갖고 싶지? 이기면 줄게.
그런 걸 보고서 하냐?
아, 진짜.
피면서?
참고하는 거야, 참고. 더 맛있는 것을 위해서.
뭐하냐?
아유, 냄새가 아주 죽이네.
뭐하냐 너? 왜 남의 걸 손대?
아유, 뭐. 우리가 남이야? <laughs> 참나.
어, 지금은 남이지.
이건 제 특제 비법의 소스입니다.
이거냐? 레시피 어디서 따와가지고 한 거지? 너 나 준다고 그랬다.
이기면 준다고.
그러니까 아유 다 이기는 건 당연한 거니까. 어디 뭐 딴소리나 하지 말라고. 아니 나도 좀 씻어야 돼.
아, 뭐 엄마 이거 여기.
야, 불이 없어. 불 또 필요한데 엄마는.
전 여유로워요. 원래 요리는 정신없이 하는 게 아니에요.
아, 비켜봐.
뭘, 나 여기 해야 돼.
아, 불 써야 돼.
저렇게 정신이 없으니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야, 이거 쓰레기를. 어, 근데 국물이 너무 많은 것 같다.
엄마 이거 찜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찜인데. 아니, 이거 쫄면 돼. 졸여야 돼.
이걸 언제 쫄아? 이건 그냥 국이라 해도 믿겠는데? 그냥 맹물 아니야?
아니야, 간이 딱 됐어.
응. 아니 그걸 왜 거기다 넣어? 와 진짜 자연스럽게 넣는 거 봐. 아까 안 넣는 줄 알았. 어어어어? 와 진짜. 어, 엄마 이거 봐. 이거 봐, 열난다. 어, 열나지? 그 보관하면서도 냄새 안 나게 하려고 이게 열을 계속 가열해가지고 보관하는 거야. 이러면 이제 음식물 냄새가 안 나잖아. 썩지 않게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좋은 게 전부 다 자동이라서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손 안 대도 지가 싹 다 알아서 해줘.
야, 그럼 엄마 음식물 쓰레기 딴 데다 치울 필요도 없었네.
엄마가 이기면 준다니까.
그거를.
엄마가 지면 나 저거 딴 사람 줄 거야.
너 미쳤냐?
뭐야, 내 맘이지.
야, 그러면 옛날 거를 버리지 말았어야지.
엄마 급해 보이는데? 아빠 왔어?
아, 지랄하고 앉았네. 기집애가 이거 난리야.
아빠 밥 먹어.
아니 저기 집에 왜 거기서 뭐하고 잡채를 했어? 오늘 무슨 날이야?
아유 그냥 그냥
당신은
이거 그거 아니야?
콩불 콩불이네. 국이 살짝 짠가?
된장찌개.
콩불 어때?
어떤 우리 집애야. 밥이나 먹어. 아유, 시원하고 시원하네.
시원해?
안 먹어.
어? 이거 뭐, 이거 어, 묵은지가 어디서 났어?
묵은지. 어, 집에 있었지.
집에 있었다고 묵은지가?
응.
이거 보쌈이네?
아빠 보쌈 별로 안 좋아하지 않나? 아, 여기 머리, 머리카락이.
무슨 머리카락 있어.
아니요, 방금 머리카락 있어.
아, 이 집에 어디 머리카락 있다고 그래. 음, 고기 되게 연하게 삶았네.
괜찮지?
음,
아빠 잡채는 어때?
좀 싱거워 보이지 않아?
아니야, 안 딱 맞아.
괜찮은데?
아까 좀 아, 싱겁던데.
된장국이 제일 맛있다.
국물이 좀 짠 거 같던데, 아까 보니까. 아빠 국, 국에 고기 들어간 거 안 좋아하지 않아?
이거 괜찮네. 묵은지. 아, 근데 우리 집에 묵은지가 있었어? 너는 왜 안 먹어?
이건 왜 안 먹어?
이거 뭐야? 이거 뭐, 우리가 이런 거 해 먹어본 적이 있어? 누가 한 건데? 약간 냄새 나는 것 같은데?
뭐, 뭐가 제일 맛있는데, 지금?
묵은지 조금 맛있구만. 된장찌개 맛있고.
아빠가 뭘 알겠어. 미식가들이나 그런 거 먹는 거야. 아빠가 그니까 미식가 소리를 못 듣는 거야. 아, 참나. 아, 진짜. 둘이 짰지? 엄마 문자 보내지, 아빠한테.
문자 보낼 시간 있었냐?
뭔 소리 하는 거야?
엄마가 그랬잖아. 아빠는 엄마의 손맛에 길들여져 있다고.
아, 지금 저거, 저기 집에 가는 거야? 왜 음식이라고 했냐, 기집애야?
어, 내 거.
족보라도 챙겨가지고 뭐 음식을 하더.
콧물이야. 그러니까 아빠 그런 거 모르니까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도 모르는 거지.
돼지고기야, 소고기야, 그거?
돼지고기.
냄새나. 아, 그러니까, 아,
아니, 엄마랑 요리 대결했어. 아빠가 뭐가 맛있는지 고르기로 했고.
이거, 이거 당신이 한 거지? 아니, 아, 딱 느낌상 먹을만하던데, 많이 먹어.
잡채 맛있다며. 이거 아까 김치국이었어. 이거 이게 몇, 이거 몇 시간에 끓인 줄 알아? 엄마가 이거 국 돼가지고?
근데 솔직히 웬만하면 네 성의를 봐서 저것도 괜찮다고 해주고 싶은데, 아, 이거 저거는 내 취향이 아닌 것 같아. 이게 없으면은 이거 먹겠다.
안 물어봤어.
저거 내 거다.
엄마가 쓰기로 했으니까 설명을 해줄게.
아, 저거 저기 집에 저거 광고 받은 거야?
진짜 열심히 만들어.
아, 이거를 당신이, 당신이 만든 게 더 맛있다 그러면은 저걸 준다 그런 거야?
어.
야, 이 기집애야. 저 개념 없는 기집애 한 그냥 싹수방. 딱
엄마 백만 원도 받고 이것도 받는 거야.
나 오십만 원만 줘.
왜?
아, 이 사람은 내 공이지. 뭐 내가 저거 골랐으면 어떻게 했을 뻔했어.
그러니까 이게 완전 자동이라서 그냥 뭐 절전, 보관, 처리 전부 다 자동이라서 엄마가 할 게 없어. 버튼 누를 필요도 없고 그냥 냅두면 알아서 다 해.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듯이 이게 열이 나. 어우, 소리까지 나네. 안 썩게 하려고 이렇게 열을 올리는 거고.
근데 국물이 좀 있는데?
국물도 넣어도 돼.
이게 몇 리터라고?
이게 이 리터인데 이게 이전 제품보다 처리 시간이 줄어가지고 네 시간 반이면 이제 끝난대.
에이에스는 잘 돼?
안 그래도 이거 가전제품 에이에스가 제일 중요해서 물어보니까 에이에스도 이 년 무상이고 생산, 품질관리, 에이에스 전부 국내라서 이, 이 년 동안 무상이고 걱정 안 하고 써도 돼.
이 년 동안 무상이라고?
음식물 처리기에서 일 위 제품이야. 이미 유명한 제품이야. 근데 이게 이제 업그레이드 돼서 나온 제품인 거지.
아, 되고 있는데 왜 자꾸 눌러? 아우, 이거 촌딱이네, 완전히.
저, 아, 하고 있구나. 알았어. <laughs> 이제 네 시간 반 뒤에 보면 돼. 근데 여기서 에이에스를 엄청 강조하더라고 보니까. 에이에스 진짜 잘해주나 봐.
전기세만 오라지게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한 번 돌리면 백이십사 원이야.
아니,
그거 아끼고 싶으면 쓰지 말든가.
그거밖에 안 나와?
응.
하루 종일 해도.
응.
네 시간 반 돌아가는데 백이십사 원밖에 안 나온다고?
응.
네가 이 집에 백이십사 원이 나오는지 만 이천사백 원이 나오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
여기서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니까 그 집에 그거는 거기서 얘기하는 거고 네가 써봤어?
아니, 여기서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지금 써보면 알겠지. 그 나중에 관리비 나오는 거야 한번 물어봐. 이게 몇 거의 안 나오는 거지.
되게 조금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뭐 선풍기 들어가는 거보다 덜 나오는 것 같은데?
응. 되고 있는 거야.
아, 요즘은
아, 이거 소음이 없대. 그래서 되는지 모르겠어.
아 진짜 소음,
아니, 제가 지금 자꾸 열어보려는 게 소음이 없으니까 지금 소리가 안 나니까.
아 옛날 거 소리 엄청나게 났잖아.
아니, 그래서 이거 무슨 버튼 누르고 싶어요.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소음이 거의 없다고 했는데 이 정도로 안 나오는지 몰랐지. 근데 진짜 여러분들 음식물 이거 처리기 써보신 분들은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엄청 편해요.
진짜 없어서는 안 돼.
어, 그게 돼.
어, 지, 음.
주방가전 일 위가 이건 것 같아.
음식물 처리기는 집에 하나씩 두시면 너무 편해요.
굳이 뭐
여름에 확실하게 느껴, 여름에.
어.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일 위 제품이 이 미닉스 제품인 거예요.
네가 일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이 기집애야.
어, 왜 그냥 이게 음식물 처리기가 아니라 그러지 그냥.
아, 처음 들어보는데?
아빠 음식물 처리기를 알아? 누가 보면 가전제품 그렇게 많이 하는 줄 알겠어? 이게 음식물 제가 아까 요리하면서도 봤잖아요. 음식물 나오는 대로 그냥 족족 다 넣으면 돼요. 아무 생각 없이. 그 심지어 치킨뼈도 가능하대요 이게.
뼈는
안 돼, 이 기집애야. 나 거기 커터 칼 있는 거 다 나가. 무슨 헛소리를 하고 있어. 치킨뼈가 어떻게 나가.
미치겠네 정말. 광고를 하는데 다 말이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광고를 하려는 거야? 국물 이런 것도 그냥 넣어도 돼요.
야, 닭다리 같은 게 잘라지지를 않는다고.
아니 된다고 하셨다고!
누가?
이거 광고주분께서.
해봤대?
아, 자꾸 해봤겠지.
돼지 소 털이나 뼈다귀는 안 되는데 치킨 뼈는 되고.
근데 돼지라고 소 털을, 털을 우리가 먹나?
아니 돼지하고 소 털을 여기가 기집애야 무슨 푸주간이냐? 아니 돼지하고 소털을 왜 따지고 앉았어? 그놈들도 이상한 놈들. 아니 가정집에 돼지하고 소털 들어올 일이 어디가 있어?
일단 먹은 거 다 여기다 부어버렸어요. 이 상태에서 네 시간 반 뒤에 상태를 한번 볼게요. 자, 이게 네 시간이 지난 상황이고요.
오, 이거 가득 찼던 거 아니야?
음식물을 가득 채웠었는데 한 오분의 일로 줄은 것 같아요. 오, 많이 줄었는데요? 가득 넣었었는데 뭐 국물 이런 것도 다 없고 건조돼 있어요, 이렇게.
이거 어떻게 버리는지 알아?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그거 저기 지역마다 달라. 어떤 데는 쓰레기 저기 일반 쓰레기에다 버려도 된대.
아, 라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딱 봐도 좋아 보이는 이 제품 이벤트가 있습니다. 미닉스에서 이번에 이 육십만 원 상당의 음식물 처리기를 댓글 추첨을 통해서 총 세 분께 무료로 드린다고 합니다. 고정 댓글이랑 더보기랑 확인하셔서요. 꼭 이 음식물 처리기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빠이염.